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유명한 해외 팝송 러브라는 곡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은 언제 들어도 아주 유쾌한 곡이죠. 그리고 L O V E라는 요 네 글자로 사행시, 영어 사행시죠. 사랑을 표현한 곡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사용된 코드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왼손 반주 패턴도 제가 공식으로 알려드리니까 적용해서 멋지게 연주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설명을 한번 시작해보고 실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서 사용된 그 왼손 공식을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어, 따라오시면 바로 적용해서 끝까지 이렇게 패턴으로 치시면 됩니다. 자, 이 곡의 공식은 바로 쿵, 짝, 들고, 짝 이렇게입니다. 자, 들고 해도 되고 쉬고 짝 이렇게 해도 돼요. 자, 두 가지 표현 다 좋아요. 쿵, 짝, 들고 짝. 두 번째 표현은 쿵, 짝, 쉬고 짝 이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요 두 가지 다 괜찮은데, 자, 여기에서 핵심은 자, 요 들고. 여러분들이 더 기억하기 쉬운 표현을 쓰시면 돼요. 어찌됐건 이 곡은 들어보면 굉장히 유쾌하게 들리거든요. 그 비법이 바로 뭐냐 하면 요 들고 쉬고에 있어요. 자, 그래서 쿵, 짝, 들고 짝, 쿵, 짝, 쉬고 짝 이렇게 합니다. 자, 이 곡은 사분의 사박자라고 적혀져 있어요. 그러면은 중요한 거 네 박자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네 박자 반주로 우리가 연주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는데 저는 이미 편의상 오른손으로 해볼게요. 쿵, 짝, 짝, 짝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합니다. 그쵸? 하나, 둘, 셋, 넷 계속 반복이에요. 그런데 쿵, 짝, 짝, 짝 하면은 조금 너무 그 유쾌한 그 맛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쿵, 짝 요 세 번째 박자, 요 세 번째 박자에서 손을 살짝 치지 않아요. 들고 쉬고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면 쿵, 짝 어떻게? 쿵, 짝, 짝, 짝 하다가 쿵, 짝, 들고 짝 이렇게 손을 든다는 거죠. 치지 않고. 쿵, 짝 할 때는 우리가 누르는데 여기선 들고. 그래서 쿵, 짝, 쿵, 짝, 들고 짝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쿵, 짝, 들고 짝, 쿵, 짝 혹은 쉬고 짝. 그쵸? 요 세 번째 박자는 치지 않고 쉰다는 거예요. 손을 드는 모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건반에서 살짝 들면 됩니다. 그래서 쿵, 짝, 들고 짝 요 패턴.
요 패턴 공식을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끝이거든요. 왼손 반주는 쿵, 짝, 들고 짝. 무, 막 악보 보면서 바로바로 치지 마시고 그냥 아무데나 뭐 무릎 위에다가 놓고 책상 위에 뭐 식탁 위에다가 쿵, 짝, 들고 짝, 쿵, 짝, 들고 짝. 드는 모션을 취하면 되죠. 쿵, 짝, 들고 짝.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 사용된 코드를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그리고 실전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C 코드가 나오고 D 코드가 나오고 그 다음에 F 코드가 나오고 그 다음에 G 코드가 나와요. 다 쉬운 거죠. 자, C는 우리가 도미솔, 그리고 D는 레, 파샵, 라, 그쵸? 그리고 F는 파라도, G는 솔, 시, 레 이렇게 해요. 그쵸? 그런데 여기에서 도미솔 나오고 변형이 씨 세븐도 나와요. 그러면은 이 씨 세븐은 C 플랫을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도, 미, 솔을 쳐도 되고 씨 세븐이 나오면은 도하고 C 플랫을 넣어서 미랑 시를 치던지 미랑 솔 시를 치던지 이런 식으로 치면 돼요. 자, 그리고 D 코드가 나오고 D 마이너 코드도 나와요. 자, 그러면은 D 코드가 나오면 레 파에 샵 해줘서 라를 치고 D 마이너 코드가 나오면 요거를 쏙 지우고 그냥 D 마이너 코드 레 파라 치면 되죠. 그 다음에 F 코드 파라도 나오고 G 코드 솔시레 나오는데 또 G 세븐도 나와요. 그러면 솔시레에다가 파도 있어요. 그러면 요런 경우는 자, 솔과 시레를 치고 G 세븐이 나오면 솔을 치고 그 다음에 C하고 파를 세트로 치던지 레와 파를 세트로 치던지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 C 코드도 도가 혼자 치고 C의 세븐이 나오면 미랑 C 플랫이 세트로 치던지 미와 솔을 세트로 치던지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코드가 생각보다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실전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보를 보시면은 이제 어, 우리가 사분의 사박자고 왼손 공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쿵, 짝, 들고 짝 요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쵸? 자, 어떻게 C 코드니까 우리가 도, 미, 솔인데 도하고 미, 솔을 같이 치면서 그쵸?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면 되는데 이 유쾌함이 맛깔이 안 난다 했죠. 그래서 하나, 둘, 들고 짝, 하나, 둘, 쉬고 짝 요런 식으로 말로 먼저 하나 둘 쉬고 짝, 하나 둘 손을 들고 짝, 요렇게 여러분들이 말로 먼저 연습을 많이 하시면 말로 되면 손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들고 짝, 들고 할 때는 들어야 되죠. 근데 막 이렇게 많이 피아노에서 많이 올라오면 안 되고 하나 둘 들고 짝, 쿵 짝 들고 짝, 이렇게 하나 둘 들고 짝, 하나 둘 쉬고 짝, 이렇게 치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 C 코드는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D 마이너가 나와요. 그러면 D 마이너는 레파라니까 하나 둘 들고 짝, 하나 둘 쉬고 짝, 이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자, 그리고 G, G 코드가 나오면 하나 둘, 그렇죠. G 코드는 솔, 시, 레니까 하나 둘 들고 짝, 하나 둘 쉬고 짝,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자, 얘를 하셨으면 이제 오른손을 한번 해볼 텐데, 오른손이 도 오 번으로 잘 하면 첫 번째 줄 잘하잖아요. 그럼 두 번째 줄도 쉬워요. 그래서 도 쉬고 쉬고 시, 시, 라, 솔, 라, 도, 둘, 셋, 시, 시 이렇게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오 번으로 도만 잘 눌렀다면, 그죠? 여러분들이 오 번으로 도만 잘 눌렀다면 그 다음은 그냥 술술 가게 돼 있어요. 도, 둘, 셋, 시, 시, 라, 솔, 샵, 라, 임시표죠. 솔, 샵을 검색해주고, 그리고 삼 번 했고 오 번 도, 둘, 셋, 시, 시 이렇게. 자, 첫 번째 음을 어떤 포지션으로 어떤 손번호로 누르느냐에 따라서 곡이 더 수월하게 갈 수 있다라는 거를 이런 곡들에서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도, 시, 시, 라, 솔, 샵, 라, 도, 오, 시, 시 했고, 그 다음을 또 오 번으로 하면 패턴이 위에 줄이랑 똑같아요. 도 했는데 이제 시만 한 칸만 내려와지 패턴이 똑같아요. 시, 둘, 셋 또 내려가죠. 라, 솔, 파, 샵, 시, 둘, 셋, 랄라. 손번호도 똑같고 박자 똑같은 패턴이 똑같은 곡이에요. 그래서 오 번으로 했다면 한 칸 내려와서 오 번으로 시 누르면 돼요. 그 다음은 또 똑같아요. 여기서 정말 어떤 분들은 아, 여기 어렵다 하는데 어떤 분들은 와, 여기 쉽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 어떤 분이냐면, 자, 미 했죠. 미 오 번으로 또 미를 했어요. 미, 둘, 셋, 레, 레, 도, 시, 도 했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미, 둘, 셋, 레, 레, 도, 시, 도. 어때요? 똑같지 않나요? 그죠? 두 마디가 지금 똑같아요. 미, 둘, 셋, 레, 레, 도, 시, 도, 미, 둘, 셋, 레, 레, 도, 시, 도. 어때요? 또 그 다음 줄도 미, 둘, 셋, 레, 레, 도, 시, 도. 어때요? 지금 똑같은 거 세 번 쳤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같은 규칙들을, 같은 패턴을 찾아낸다면 피아노 악보 보는 실력이 엄청 빨라져요. 그래서 미, 둘, 셋, 레, 도, 시, 도. 두 번째 둘, 셋, 레, 레, 도. 세 번째 미, 둘, 셋, 레, 레, 도, 시, 도 했고 그 다음은 미, 레, 레, 도, 도, 시, 라, 시 이렇게 미, 레, 레, 도, 도, 시, 라, 시 이렇게 했다면 그 다음은 또 반복 해서 마무리하면 돼요. 자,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가 지금 거의 두 번 반복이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첫 번째 줄도 패턴으로 이렇게 익히시면 정말 쉽다. 그리고 왼손은 우리가 유쾌함을 더하기 위해서 쿵짝 들고 짝 해주기로 했다. 요거를 기억하시면서 이제 한번 해보면, 자, 도 할 때는 같이 가죠. 도 이렇게 도하고 처음엔 같이지만 왼손 혼자 치고 그리고 끝에서 만나는 거예요. 도, 둘, 들고 짝, 그쵸? 도, 둘, 들고 짝 이렇게요. 하나, 둘, 들고 짝 끝에 만났고 그 다음에 하나, 둘, 같이 같이 오른손은 혼자 끝에 짝 만나는 거예요. 시라 왼손 들고 짝 이렇게 세 번째 박자에는 치지 않고, 그죠? 그 다음 D 마이너 레파라니까 도 들고 짝, 도, 둘 들고 짝, 그리고 하나, 둘 들고 짝 이렇게입니다. 그리고 지 세븐 솔, 우리는 시, 레, 솔, 시, 레, 파까지가 지 세븐인데 우리는 솔하고 레, 파 이렇게 세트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 번으로 또 위에랑 똑같죠. 그럼 첫 번째 줄만 우선 연습을 익숙해질 때까지 몇 번 많이 해보시면 돼요. 아, 오늘 너무 윗줄을 많이 했다, 힘들다. 그럼 덮으세요. 내일 다시 또 첫 번째 줄 하고 그 다음 날은 두, 두 번째 줄만 하고 이런 식으로 해도 많이 늘어요. 그래서 도, 둘, 셋, 시, 시, 라, 솔, 샤, 라, 도, 둘, 셋, 하나, 둘, 쉬고 짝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오 번으로 잡고 왼손 솔, 레, 파니까 하나, 둘, 들고 짝, 그리고 같이 같이 오른손 같이, 그죠? 같이 같이 오른손만 하고 끝에 같이, 그리고 다시 또 C 코드네요. 그럼 도, 미, 솔, 시, 은, 라, 라, 둘, 들고 짝. 그 다음 어, 씨 세븐이에요. 그러면은 도, 미, 솔, 씨 세븐 이렇게인데 여기에서 도하고 솔 샵 시 세트로 해도 되고 도하고 미, 시 세트로 해도 되지만 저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또 오 번도 오 번으로 잡고, 자, 여기는 미, 둘, 쉬고 짝, 그죠? 하나, 둘, 들고 짝, 레, 도, 시, 도. 두 번째도 같이 같이 오른손만 가고 끝에 맞춘다. 똑같은 패턴입니다. 그 다음 F 코드.
파라도죠. 그럼 파라도 이렇게 미, 둘, 들고 짝, 레, 도, 시, 도. 그 다음 D 코드는 아까 D 마이너는 이건데 D 코드는 레, 파, 샵을 해주면 되죠. 그래서 또 미, 둘, 셋, 넷, 레, 도, 시, 도 이렇게 오른손은 똑같은데 왼손만 지금 세 번 동안 왼손 코드가 바뀌었어요. 자, 미, 레, 레, 도, 시. C 코드 세븐 했고 F 코드 일, 레, 레, 도 들고 짠 미, D 코드로 똑같은 멜로디, 그리고 D 마이너로 미, 레, 레, 도, 도, 시, 라, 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처음이랑 똑같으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음, 셋, 넷, 또 레, 레, 도, 시, 도, F 코드로. 그 다음은 이제 마무리니까 이제 끝을 맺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도 할 때 D 마이너로 도, 오, 라 이렇게 도, 오, 라 이렇게 도, 오, 라 일 번으로 잡고 시, 솔, 지 세븐 레, 파, 시, 솔, 시, 레, 도 들고 짠, 도 들고 짠, 도 하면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이 요 패턴을 가지고 또 요 코드 몇 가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천히 연습하시되 한 줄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한 줄 해보고 또 쉬는 거예요. 다음 날 또 한 줄 해보고 쉬는 거예요. 익숙해지면 그 다음 줄 한 줄 해보면 패턴 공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연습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도전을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기로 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늘 감사합니다.